아멘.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제 목사님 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자들을 가르치는 제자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이제 끊임없이 이제 제자들을 이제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이제 그들을 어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약한 것을 고치는 그 현장들을 하나님 많이 보여주시면서 이제 마태복음 십육 장에 오셔서 이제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깨닫기를 하나님은 또 원하셔서 그것을 확인하는 어 작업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고백한 뒤에 어 예수님은 칭찬을 하시고 음부의 권세가 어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이런 말씀 뒤에 이제 예수님은 결국은 이제 이 땅에 오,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어, 모든 인류를 위해서 죽으시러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나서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은 어 이제 음, 참, 어, 죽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말씀하시고 어, 십육 장에서는 이제 그 첫째 수난을 예고를 하셔요. 그리고 십칠 장에 와서 그 고난을 십자가에서 어, 예수님을 그 저 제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그분을 의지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면 그 감당할 어, 그, 그 넉넉히 이길, 이길 수 있는 어, 이제 그거를 이제 그, 어, 영광을 하나님이 이제 보여주시기 위해서 변화산에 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서 그 변화산 사건을 하나님의 그 부활하신 영광을 이제 잠깐 이렇게 맛보게 하시는, 하시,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다가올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기반을 하나님은 이렇게 닦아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칠 장에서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시고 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고, 그래서 오늘에도 오늘 이 말씀의 십팔 장에도 굉장한 이제 제자들이 앞으로 감당해야 될 사역, 어, 천국의 삶, 천국 백성으로 또 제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천국 원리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십팔 장 첫 번째 보면은 그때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그때에 이런데 그때는 어느 때냐면 어, 예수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제자들한테 데려왔는데 제자들이 못 고치고 예수님이 이제 고치는 걸 보고 우리는 왜 고치지 못하였나이까 하니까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이제 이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나서 또 이제 갈릴리에 모일 때 제자들에게 이 차 수난 예고를 또 말씀하셔요. 그래서 장차 인자가 장차 어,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음을 당하고 제삼 일에 어, 살아나야 하시, 어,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리라. 이 차 수난 예고를 하시고 나서 이제 가버나움에 이르러요. 가버나움에 이르는데 어, 이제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에게 당신의 어, 선생은 왜 어, 성전세를 안 내느냐 이렇게 트집을 잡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한테 오니까 예수님이 어, 그 세상 임금, 임금들과 관세들은 누구에게 어, 이렇게 세금을 받냐, 타인에게냐 아니면 자기 아들이니까 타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성전세를 굳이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베드로에게 내가 바다에 가서 물고기를 낚시를 하면, 낚시를 던지면 먼저 오르는 고기에 어, 한 세겔이 이제 나올 거다. 그러면 나와 너를 위해서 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전의 주인 되신 주님이 성전세를 굳이 낼 필요가 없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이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때에 이거는 성전세를 낸 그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제자들은 아직까지 세속, 세속적인 가치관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님이 수없이, 예수님이 수없이 어, 천국 복음에 대해서 또 하늘나라의 그 천국 원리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어, 이 제자들은 누가 크니까 이렇게 어, 예수님 앞에 물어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누가 크니까 물었다 그러는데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서로 길에서 다퉜다 그랬어요. 누가 천국에서 큰 자인지 서로 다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어, 너희들 뭐, 길에서 다툰 것이 도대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천국에서 누가 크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 정도로 이제 예수님이 십자, 십, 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 이제 부활하셔서 왕권을 가질 때 자신들의 어떤 위치에 설 것인가 여기가, 여기에 관심이 이렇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한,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러 오셨고 모든 영혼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이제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어, 하나님은 그래서 어, 여기 십팔 장 음, 그래서 예수님은 십, 뭐 십팔 장에 보면은 어, 한 영혼을 잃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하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십팔 장에는 어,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물을 때 예수님이 이제 어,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이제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어린아이를 이제 하나님은 세우시고 그러면서 어, 이 어린아이 너희가 돌이켜서 지금 이게 누가 크니까 하는 거는 서로 이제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는 너희가 그런 높은 마음, 높은 상태에 있으면 있는 그 상태에서 이제 돌이켜라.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낮출 때 큰 자, 큰 자보다는 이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이제 들어가지 못한다. 이게 무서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 아니라, 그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는 어, 큰 자는 힘 있고 능력 있고 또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높은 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큰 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작은 자, 나를 낮추고 하나님, 이 작은 자라는 거는 어린 아이라는 거는 이때 유대 사회, 이때 배경에서는 어, 유대 사회에서는 어, 이 어린아이와 이제 여인, 여자들은 숫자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그런 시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는 전적으로 뭐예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이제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오직 부모님만 의지하고 의존하고 부모님한테만 이렇게 어, 부모님을 바라보는 그런 하나님 이제 그런 상태를 말하는데, 우리가 우리 우리의 영혼의 상태, 모든 인간은 창세기 삼 장 이후로 범죄해서 죄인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그런 비참한 영적인 상태를 어, 깨닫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이렇게 자각하고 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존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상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영적인 상태. 그래서 이런 어린아이처럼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절대 어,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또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만이 이제 천국에서 큰 자라고 이렇게 하나님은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더 나아가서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 아이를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이 어린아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나보다 연약하고 좀 이렇게 음, 부족하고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어, 좀 무지하고 이런 가진 거 없는 사람들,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쉽게 이렇게 우리 마음에서 많이 무시를 하고 함부로 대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주님은 그런 사람들 대하는 태도가 주님에게 대한 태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들을 영접한다는, 그들을 받아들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접, 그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러니까 이 소, 어린아이 같은 연약한 자들에 대한 태도가 어, 실족하게 하는 거, 우리가 무시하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업신여기고 이런 것들이 그 상대방도 다 영적인 존재라 다 느끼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실족이 되는 거죠. 마음에 상해지고, 어, 이렇게, 어, 낙심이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실족하게 하면은 차라리 이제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뜨려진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어, 음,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대요. 그래서 왜 실, 그래서 실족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어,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족, 실족하게 하는 거는, 어, 결국은 높은 마음 때문에, 어, 실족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크고자 하는, 우리 안에 다 그런 원죄성이 있잖아요. 죄성이 있어서 누구든지 크고자 하고 높아지고자 하고 이제 이런 높은 마음 때문에 그 높은 마음을 가질 때, 어, 이렇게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높은 반대는 이제 겸손이잖아요. 겸손하면 이게 사람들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높이고 이러면은 사-, 상대방을 이렇게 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믿는 자 하나를 실족하게, 어, 아니, 세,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일들을, 일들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다 그랬는데, 그래서 제일 첫, 첫 번째 이제 그 범죄한 것이 이제 사단이잖아요. 사단. 그래서 어, 하나님과 같이 비기려고 그 높아진 마음에 하나님 앞에 이제 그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그 높아진 마음에 이제 이 세상에 죄를 갖고 들어와서 결국은 아담과 하와를 그 또 높은 마음을 또 집어넣어서 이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높은 마음 때문에 이제 어, 모든 인류가 다 범죄 속에 이렇게 들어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높은 마음이 모든 이 교만이, 이게 높은 마음이 교만이잖아요. 그 교만은 모든 문제의 시작인 것, 재앙의 시작인 것 같아요. 모든 화의 어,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이제 가정에도 서로 높아지려고 하니까 부부싸움이 나고, 공동체에서도 서로 어, 이렇게 높아지려고 하니까 이제 어, 이게 화가 이렇게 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화가 이제 이 세상에는 죄가 끊임없이 이렇게 있고 또 사단이 끊임없이 죄를 타고 역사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이렇게 많고 또 그런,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제자들은, 제자들인 너희들은 실족하게 어, 하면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을 세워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어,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는데, 또 내, 만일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어, 우리가 이렇게 범죄는 거의 인간관계 속에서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어, 내 손이나 발이 범죄하게 하거든, 또 내 눈이나 또 내 눈이 범죄하게 하거든 차라리 찍어버려라. 이제 이렇게 어, 옛날에 이 말씀을 읽으면 굉장히 무서웠었는데요. 어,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 육신의 그 뭐 발, 어, 다리, 팔 자르면은 우리가 육신이 조금 불편한 것뿐이지 영혼에게는 별로 이렇게 저기, 어, 영향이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이 영, 육신의, 어, 이렇게 한 부분을 잘라 버리더라도 우리 영혼이 이렇게 세워지는 거, 영생에 들어갈 자로 이렇게 세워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 죄가 이제 죄가 들어오면은, 어, 우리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을 다 이렇게 완전히 죽음으로 몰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육신의 일부분을 잘라버리더라도 영혼이 이렇게, 어, 세워지는 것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했는데, 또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그래서 오늘은 어린아이 작은 자 이 본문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실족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이제 업신 여기지 말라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이게 인간관계 속에 살아가야 될 그 태도, 자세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 작은 자 중에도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아라. 왜냐하면 천사들이 항상 하늘에서 하나님을 배웠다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그냥 이렇게 우리만 아는 것 같아도 이거는 영의 세계에서 다 하나도 이렇게 다 남김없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보고가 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 작은 자, 작은 자에게 어, 업신 여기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 이러 이 죄, 죄가 이제 어, 우리의 육신의 한 부분을 잘라버리더라도 이렇게 어, 영생을 얻을 자로 우리를 이렇게, 어, 이렇게 세워가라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은 이 천국의 그런 중요한 가치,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눈을 열어주시는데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어 이렇게 수없이 가르침을 받는데도 끊임없이 또 마태복음의 이십 몇 장에 가보면은 또 세베대의 아들, 어, 어, 아들, 그 세베대 어머니가 또 자기 아들을 주의 영광에, 영광이, 예, 영광으로 오실 때 좌편 우편에 또 앉혀달라고 이렇게 요구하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어부 같이 또 우리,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게 한없이 연약하고 한없이 어린아이 같은 작은 자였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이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이렇게 사명을 알게 하셔서 이렇게 언약을 잡고 이렇게 달려가게 하시는데 음, 제자들처럼 우리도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이 본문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참으로 이렇게 인내하시면서 오래 참으면서 어, 그 하나하나 우리를 이렇게 가르쳐, 제자들을 가르쳐 가는 것처럼 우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가르쳐 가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자들에게 이 천국 세상 원리로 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어, 원리로 이렇게 가야만 어, 이 예수님이 십, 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부활하셔서 이제 이 어, 영혼 구원의 사역, 사명을 이 제자들에게 이제 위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앞으로 감당해야 될 그런 사역, 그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또 그런 영혼들을 이렇게 살리는 어, 그런 중요한 이렇게 시점에서 이 중요한 원리를 이렇게 가르쳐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음, 간증을 하자면은 어, 이렇게 언약을 잡고 주님을 만나고 언약을 잡고 이렇게 아, 전도자의 언약을 잡고 이렇게 달려왔는데 어, 뭐가 죄인지도 잘 모르고 한 영혼의 그 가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 제가 이제 가정에서 어, 이제 밖에 나가서는 이제 속으로는 많이 했겠지만 가정에서 그 남편을 대할 때, 특히 이제 저희 남편을 대할 때 음, 너무 무능하고 막 이제 제가 봤을 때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남편을 속에서 엄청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막 이런 것들을 제가 삶으로 많이 이렇게 삶이, 삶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 어, 그 어떤 문제 사건을 이렇게 허락했는데 가정에 이제 문제가 오면서 처음에는 이제 남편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러면서 더 이제 제가 이제 더 이렇게 어, 손가락질하고 정죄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 결국은 어, 저의, 저의 이 마음의 죄, 어, 한 영혼, 남편도 한 영혼인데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잖아요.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한 한 영혼인데 제가 이제 함부로 대하고 무시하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깨닫게 이제 하시더라고요. 깨닫게 하시면서 하나님 제가 뭐 언약을 잡고 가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져요? 처음에는 하나님도 이제 많이 원망을 했어요. 근데 아, 제가 지나고 보니까 내 손이 범죄하거든 잘라버려라.
어, 잘라버리고도 영생에 이게 들어가는 것이 낫다. 내 눈이 범죄하거든 눈을 빼어버려라. 그러면 그 두 눈을 가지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하시는데 이 말씀이 확 저한테 와닿아 오면서 아, 내가 범죄한 것보다는 하나님이 너무 약하게 나한테 이렇게 어, 약하게 하셨네. 그럼 제가 그때 깨달은 것이 어, 하나님이 나한테 특별 대우를 하셨다. 특별 대우를 하셨네. 이제 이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제가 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대로 하나님이 나한테 다 갚아주셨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다, 다 잘라버려가지고 <laughs> 있을 수가 없는데 그런 문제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아, 특별 대우를 하셨네. 많은 것들을 감해주셨네. 그러면서 제가 그때 이게 감사가 이렇게 나오면서 한 영혼에 대해서 어, 남편이 아닌 한 영혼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어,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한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무너무 이렇게 마음을 쓰시고 어, 하나님은 그 연약한 영혼일지라도 하나님 너무 사랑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갔는데 음, 그 예수님이 그 갈릴리 바다 호수를 건너가는 이유가 어, 거라사 광인을 만나려고 이렇게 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거라사 광인 완전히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이렇게 소망도 없고 그 진짜 해, 뭐 희망도 없는 그 한 영혼을 만나려고 예수님은 바다 건너서 배 타고 건너가서 그 영혼을 만나서 회복시키시고 또 그 영혼이 회복해서 이방, 이방의 사역에 사역하는 중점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아, 하나님은 이 한 영혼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을 많이 갖고 있구나. 그리고 또 사마리아 여인 한 여인을 만나려고 예수님은 또 그 사마리아에 이제 제자들은 먹을 걸 구하러 가는데 예수님은 그 우물가에 그 여인을 만나려고 이렇게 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남편 다섯을 받고도 희망이 없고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런 연약한 여인, 모든 사람들이 무시하고 연, 어, 업신여기는 그 한 여인을 하나님 예수님은 만나셔서 그에게 이렇게 생수의 말씀을 주셔서 그가 살아나고 또 그 한 영혼이 또 그 마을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이제 그 장면을 이렇게 굉장히 마음에 이렇게 깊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은 한 영혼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이렇게 큰 어, 마음을 쓰시고 큰 가치를 가지고 계시구나 그런 것들을 보게 됐고요. 또 이제 의자에 그 예수님의 의자에 이렇게 누더기 옷을 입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는 모습을 이렇게 그, 그 모습이 굉장히 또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 이 모습은 뭐 어떤 모습이냐 이제 물어보시길래 이건 누구 뭐지 이랬는데 거지 모습으로 하고 계신 예수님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거지 하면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지만 예수님이 그 거지의 모습으로 계신 예수님, 어, 그거 이제 동상으로 이렇게 어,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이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와닿거든요. 그래서 어, 그 십, 어, 우리는 이제 이 연약한 주변에 있는 그 연약한 영혼들 우리는 이렇게 어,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는데, 어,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삼 절에서 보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종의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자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를 생각하라. 그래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는 거죠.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 우리도 갇힌 자였기 때문에 갇힌 자를 동정하고 또 우리가 또 어, 학대 어, 사단한테 매어서 사단한테 학대받았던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학대받은 자들을 생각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자들에게 이런 어, 사역을 위임하시고 또 이 사역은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하나님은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그 현장 사역을 하면서 이제 한 가지 그 어, 하나님이 한때 그 마음을 이렇게 부어주신 한 영혼에 대해서 부어, 마음을 부어주셨, 부어주신 그런 체험이 이렇게 있는데, 어, 한, 이제 한, 너무 이렇게 연약한 영혼이었어요. 영혼육이 이렇게 가문의 그 대물림으로, 어, 이렇게 어, 병들어, 병들어 가지고 이제 그 정신과 약을 또 오랫동안 드시고 계셨고, 그래서 이제 가면은 이제 막 계속 했, 막 이게 그 자신의 그 상처를 쭉 얘기를 하고, 또 툭하면 이제 와서 뭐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막 이제 이렇게 어, 했던 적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사역하면은 또 막 뭐라고 막 할 때가 막 있어요. 막 뭐라 하고 또 이제 저기 하면 또 아쉬우면 계속 전화하고 막 이제 이랬었는데, 그때 제가 몸이 너무 이렇게 좀 안 좋았을 때였어요. 그래서 근데 하나님이 그 마, 마태복음 구 장에 그 말씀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은 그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같이 어, 이렇게 방황하는 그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 불쌍한 마음이 저한테 훅 들어와가지고 이 마음을 부어주셔서 부르면은 계속 가고 오라면 가고 이제 막 계속 그랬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저한테 어, 그러시는 거야. 음, 그 이렇게 연약한 영혼을 돌봐서 고맙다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주시는데 제가 눈물이 왈칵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한테 어, 내가 이제 선물을 주기를 원한다 이런 마음을 주시면서 어, 백만 원, 백만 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나를 뭔, 뭔 음성을 잘못 들었나 이상한 소리를 이렇게 듣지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연말이었어요. 연말이었는데 우리 남편이 이제 퇴근을 하고 와, 이제 야간 끝나고 왔는데 백만 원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이 백만, 웬 백만 원이, 백만 원이야? 그랬더니 그 연말에 이제 남편 회사에서 이렇게 제비뽑기를 해요. 그래서 일 등은 백만 원이고 이제 그 뭐 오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막 이렇게 있는데 그 백만 원을 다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한 영혼에 대해서 참 이렇게 하나님이 별거 아닌데 그냥 순종하고 따라가고 하나님 마음을 부어주신데 그대로 갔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에 그 하나님 흡족하다는 그 마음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부어 이게 하나님 체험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고 또 이제 상황 갈 때도 끄지 않으시, 끄, 끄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뭐 이게 연약한 그 영혼, 이게 진짜 훅 불면 꺼질 것 같은 그 영혼도 하나님 너무 사랑하시고, 그러면서 그 영혼이 이제 막 방황해가지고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 결국은 또 다시 이렇게 돌아 복음 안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엄청나게 회복시키는 걸 볼 수가 보면서 제가 너무 이게 은혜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아, 저도 이제 그럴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제자들을 이렇게 진짜 세상 가치관 따라 자기 욕망 따라 저도 이제 막 높아지고 높아지고 싶고 또 이제 인정받고 싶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이제 그런 현장 속에서 이렇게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처럼 하나하나 인내하시면서 이렇게 가져 가르쳐 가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저 주님의 그런 어, 사랑이 이렇게 더 깊이 이렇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이제 진짜 깨어있는 심령으로 진짜 코람데의 영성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어, 그리스도께 주께 하듯 하고 연약한 영혼일수록 더 이렇게 연약, 이게 힘있고, 힘있고 이제 뭐 능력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돌보지 않아도 혼자 잘 살아요. 근데 연약한 영혼일수록 많은 이렇게 섬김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많은 이렇게 돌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가 이렇게 깨어있는 심령으로 코람데의 영성으로 주님 앞에 서서 진짜 주님 어, 이렇게 어, 위탁하신 그 영혼 구원의 한 영혼의 가치를 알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어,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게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은 끊임없이 누가 크고 누가 큰지, 이제 하나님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지 그게만 관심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제자도 하나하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눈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 현장에서 현장 교육을 시키면서 제자의 모습으로 만들어 가신 것처럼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참된 하나님의 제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아버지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들이 저희를 통해서 돌아오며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다 쓰임받는 우리 큰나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